자, 이 엑스피어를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이 나오는 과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이 코인이라는 것은 밑바탕에 블록체인 엔진이 먼저 개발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엔진이 개발이 되고 나면 mainnet을 만들 수 있고요. 이 mainnet이 나와야 코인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 블록체인 엔진이 하는 일은 자동차 엔진하고 똑같습니다. 이 자동차가 잘 굴러가기 위해선 꼭 뭐가 필요로 해요? 엔진이 필요하듯이 이 블록체인이 잘 굴러가기 위해선 이 엔진이 꼭 필요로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일반 분들은 이 엔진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mainnet이 나오고 나야 코인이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들, 수많은 mainnet이 나왔는데 이 엔진은 만드는 기술이 상당히 어렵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딱 일곱 개밖에는 개발이 안 돼요. 그래서 일반 분들이 이 엔진을 잘 모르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엔진이 개발이 되는 건 비트 엔진이 개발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더 엔진이 개발이 되고요. 이오스라는 엔진이 나오게 되고요. 솔라나라는 엔진이 나옵니다. 텐더민트라는 엔진이 나오게 되고요. 하이퍼레저라는 엔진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굳이 이 엔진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비트, 이더, 이오스, 솔라나는 코인 이름하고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볼 만한 엔진 이름입니다. 자, 그런데 텐더민트하고 하이퍼레저는 조금 생소해 하실 거예요. 이 텐더민트라는 엔진을 가지고서는 코스모스라는 코인을 만들었고요. 하이퍼레저라는 이 엔진은 코인을 발행을 안 했습니다. 이거는 기업에서 쓰고 있는 블록체인 엔진이에요. 리녹스라는 기업이 이 블록체인 엔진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하고 이더는 위에다 쓰고 나머지 엔진은 왜 밑에다 썼냐면, 비트와 이더는 독자 엔진이에요. 이 컴퓨터 언어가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밑에 있는 네 개 엔진은 이더 엔진에서 변형이 된 엔진입니다. 그래서 독자 엔진이 아니고 이더 언어 체계를 쓰고 있는 엔진이에요. 자, 일곱 번째로 개발되는 엔진이 바로 사슬이라는 엔진이 개발이 됩니다. 근데 사슬이라는 엔진을 왜 위에다 썼을까요? 자, 사슬이라는 엔진은 비트, 이더처럼 독자 엔진입니다. 그리고 컴퓨터 언어 체계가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 세계에서는 세 번째로 이 독자 엔진이 개발이 됩니다. 근데 이름을 잘 보시면 사슬이에요. 사슬. 자, 과연 어느 나라가 이 엔진을 개발을 했을까요? 예, 한국에서 이 엔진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이 블록체인 엔진을 최초로 개발을 한 겁니다. 삼성이라는 그룹, 엘지라는 그룹, 케이티도 이 블록체인 엔진을 개발을 못했는데 바로 한국의 천재 이정우라는 이 개발자에 의해서 개발이 됩니다. 자, 이정우라는 개발자는 되게 젊은 친구고요. 카이스트를 나왔어요. 그래갖고 여기에는 카이스트, 서울대 젊은 천재들이 모여서 이 블록체인 엔진을 개발합니다. 근데 아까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무려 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이 엔진이 개발이 됩니다. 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엔진이 개발이 되면 무엇을 만들 수 있죠? Mainnet을 만들 수 있죠. 자, 이 mainnet이 나와야 코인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자, 이 mainnet 이름이 바로 엑스피어입니다. 코인 이름도 엑스피어고 이 약자로는 엑스피입니다. 엑스피 코인이라고도 하죠. 자, 이 엑스피 코인은 비트코인하고 똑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완벽한 채굴형 코인입니다. 채굴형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의 채굴형 코인이죠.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은 작업증명 방식의 채굴형 코인인데 전 세계에서 채굴하는 거를 규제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권장을 하고 있을까요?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규제를 할까요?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자, 이 비트코인 채굴 방법은 그래픽 채굴 방식을 채택을 하는데 이 그래픽 채굴 방법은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고 열이 많이 발생을 하고 소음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전 세계에서 규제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엑스피어도 똑같이 채굴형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인데 그래픽 채굴 방식을 채택을 안 했어요. 메인보드 씨피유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기값은 이십사 시간 일반 컴퓨터를 틀어놓은 정도보다도 더 저렴합니다. 왜 더 저렴하냐면 그래픽을 안 쓰기 때문에 전기값이 더 덜 나옵니다. 그래서 전기를 적게 먹는 채굴 방법이고 친환경적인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몇 년 채굴해요?
백 년.
백 년간 채굴합니다. 우리 엑스피 코인도 백 년을 채굴하고, 자, 비트코인은 사 년마다 뭐가 있어요?
반감기.
반감기가 있습니다. 저희 엑스피 코인도 사 년마다 반감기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 엑스피 코인의 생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이에요.
자, 태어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 세대 블록체인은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도 일월 달에 탄생을 했어요. 비트코인은 탈중앙 코인으로 최초의 코인입니다. 최초의 코인. 자, 이 비트코인이 나오기 시절에는 미국의 금융위기가 있어요. 자, 국민들이 중앙은행을 믿고 돈을 맡겼는데 그 중앙은행이 무분별하게 부동산에 투자를 하다가 파산을 당해요. 자, 그러면 그 책임을 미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책임을 져야 되죠. 자, 그런데 그 피해가 국민들한테 고스란히 갔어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 가상인물은 나는 이제, 이제 중앙은행을 믿을 수가 없다. 우리끼리 거래하는 탈중앙 코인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나온 것이 바로 이 비트코인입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은 십육 년 동안 역사가 흐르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이티에프를 승인을 받아서 현물 자산처럼 전 세계에 있는 금융기관들이 이제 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자, 지금은 중동 전쟁 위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좀 떨어졌지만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일억까지도 올라갔죠. 일억. 네. 벌써 비트코인의 가치가 이렇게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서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이 세대 블록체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 세대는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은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나오게 되는데, 이더리움을 개발한 사람은 러시아의 천재, 젊은 천재입니다. 이 비탈릭 부테린에 의해서 이더리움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더리움은 이 비트코인을 보고 기술력을 향상을 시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보다는 속도를 좀 빠르게 개선을 하고 smart contract를 통해서 많은 디앱 영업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서 이더리움도 지금 가격이 한때는 오백만 원까지 이상 올라갔었죠. 자, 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이제 삼 세대 블록체인으로 넘어옵니다. 근데 지금까지 왔던 수많은 코인들, 블록체인들이 자기네들이 삼 세대라고 하는데 전문가들이 인정을 안 해줘요. 왜? 이 삼 세대가 되기 위해서 비트코인의 기술력, 이더리움의 기술력을 뛰어넘어야지만 삼 세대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예전에는 유선전화, 일반 전화를 다 집에서 썼습니다. 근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휴대폰이라는 게 나왔어요. 투디폰. 그러다가 또 기술이 발전하면서 지금은 여러분들은 다 스마트폰을 쓰고 있습니다. 이 버튼이 다 사라졌죠. 자, 스마트폰을 쓰시는 여러분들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유선전화, 일반 전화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불편해서 못 씁니다. 그죠? 자, 그것처럼 코인도 마찬가지인데 지금까지 나왔던 코인들은 다 이더리움 기술력에서 멈췄어요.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그런 코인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삼 세대 블록체인이 되기 위해선 바로 이 트릴레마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 자, 트릴레마는 삼중 딜레마 세 가지 문제점이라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완벽한 탈중앙을 이루어야 돼요. 탈중앙을 이루어야 되고, 두 번째는 노드가 많이 확장이 되면서 전송 속도가 빨라야 돼요. 세 번째는 보안, 해킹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바로 탈중앙 기술입니다. 자, 이 탈중앙은 블록체인 기술이 나오면서 만들게 된 나온 기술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중앙 시스템 시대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의 서비스, 정보, 데이터들을 다 중앙 서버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앙 서버가 화재가 나거나 이상이 생기거나 해킹을 당하면 첫 번째는 서비스가 다 멈춰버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가 손상을 당하고 여러분들의 정보가 위변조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탈중앙 기술은 중앙에다가 서버에서 관리를 하지 않고 이 중앙 서버를 만들지 않고 서버를 분산해서 저장을 합니다. 많은 서버의 분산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설령 하나의 서버가 해킹을 당하거나 하나의 서버가 이상이 생기거나 하나의 서버가 해킹을 당해도 남은 서버에서 여러분들의 정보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서비스가 멈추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데이터가 손상을 안 당합니다. 세 번째는 위변조가 절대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탈중앙 기술이 이 블록체인에는 엄청나게 중요한 기술인데, 자, 이 탈중앙으로 만들어진 코인들은 이 속도가 빠를까요, 느릴까요? 느립니다. 왜 느리냐면 중앙에서 관리를 하지 않고 이 서버를 여러 개 만들어서 분산해서 저장을 하다 보니까 어, 비트코인으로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하나 전송될 때 그 정보가 그 많은 분산된 서버에다가 저장이 돼야지만 비로소 코인이 하나가 전송이 돼요. 그 시간이 초기에는 무려 한 시간이 걸렸어요. 지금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좀 빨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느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요즘에 나오는 코인들이 코인의 전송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탈중앙을 포기하고 중앙으로 코인을 만듭니다. 그러면 중앙으로 만든 코인은 속도가 빠를까요, 느릴까요? 엄청나게 빠릅니다. 은행 업무 처리처럼 엄청나게 빠릅니다. 자, 그런데 중앙으로 만든 코인들은 이 보안의 문제가 또 생기죠. 왜? 아까 제가 중앙 시스템을 얘기한 것처럼 중앙에서 관리하고 있는 거는 해킹이 잘 돼요. 그리고 이 블록이 멈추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여러분들의 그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위변조가 가능해요. 그래서 탈중앙을 유지를 하면 속도가 느리게 되고, 속도를 빠르게 중앙으로 가면 해킹이 잘 되고, 하나를 해결하면 하나가 안 되고, 하나를 해결하면 하나가 안 되는 것이 바로 트릴레마예요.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극복한 블록체인 코인이 전 세계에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엑스피어가 이 탈중앙, 속도, 보안, 트릴레마를 완벽하게 극복을 합니다. 첫 번째, 탈중앙. 자, 비트코인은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의 채굴형 코인을 채택을 하면서 지금까지 십육 년 동안 완벽한 탈중앙을 이루는 코인이에요. 자, 이 엑스피 코인도 비트코인하고 똑같기 때문에 완벽한 탈중앙을 이루는 코인입니다. 두 번째, 속도. 제가 아까 탈중앙은 속도가 빠르다고 그랬어요? 느리다고 그랬어요? 느리다고 그랬죠. 자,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현재 엑스피 코인의 속도는 일에서 이 초입니다. 일에서 이 초의 속도면은 탈중앙으로 만들어진 코인 중에서는 제일 빠른 속도고요. 여러분들이 카드 결제를 해서 영수증이 드르륵 올라오는 속도가 일에서 이 초예요. 지금까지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결제 코인으로 못 쓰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서 나중에 가게에 가서 결제를 하고 싶어도 안 받는 이유가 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커피를 한 잔 시키는데 한 시간 있다가 결제가 되면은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 엑스피 코인은 속도가 일에서 이 초면은 결제 코인으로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쓸 수밖에 없죠. 네, 두 번째, 수수료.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수수료가 싸요, 비싸요?
비싸요.
엄청나게 비쌉니다. 지갑과 지갑으로 보낼 때 속도에 따라서 삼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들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식사를 만 원짜리 칼국수를 먹고 이더리움으로 결제하면 수수료가 또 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이만 원으로 식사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현재 엑스피 코인의 수수료 놀라지 마십시오. 영 점 영 영 영 영 영 영. 이 영이 몇 개죠? <laughs> 영, 육, 구 엑스피입니다. 소수점 영이 여섯 개 육구. 이 정도면은 수수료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습니다. 먼지 같습니다. 먼지. 자, 이 엑스피 코인이 상장을 해서 거래소에서 한 개 엑스피가 백만 원이 갔어요. 아, 백만 원이 가면 수수료가 얼마예요?
영 점 육구 원. 일 원이 안 해요. 일 원이 안 합니다. 자, 이 엑스피코인이 상장을 해서 가격이 한 개가 천만 원이 갔어요. 자, 그러면 수수료가 얼마예요? 십 원도 안 합니다. 육 점 구 원. 육 점 구 원. 거의 수수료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보다 좀 빠르고 비트코인보다 수수료가 저렴하다라고 해서 전 세계에 이더리움을 많이 썼어요. 자, 근데 앞으로는 이더리움을 더 많이 쓸까요? 우리 엑스피코인을 많이 쓸까요? 엑스피를 쓸 수밖에 없죠. 세 번째, 보안, 해킹. 자, 아까 비트코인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저희 엑스피코인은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탈중앙, 속도까지 빠르고 수수료까지 저렴한데 보안 해킹까지 되지 않는 삼 세대 블록체인이 바로 엑스피어가 삼 세대로 등극을 합니다. 자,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타임머신을 타고 한번 과거로 돌아갈게요. 이제 이 내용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이천구 년도에 이제 가서 비트코인 채굴 처음 시작할 때 이때 이제 채굴에 참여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당시에 이천구 년도에 비트코인 채굴에 참여하시게 되면 돈을 벌어요? 아니면 엄청 벌어요? 엄청 벌어요. 엄청 벌죠. 한 백 개만 가지고 있어도 지금 돈이 얼마입니까?
백억.
그죠? 자, 타임머신을 타고 다시 이천십오 년도로 가서 이더리움 이제 처음 나올 때 채굴을 참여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더리움 초기에 채굴 참여하신 분이 돈을 벌어요? 아니면 엄청 벌어요? 엄청 벌어요. 엄청 법니다. 근데 타임머신이 없어. <laughs> 갖고 이제 이때로 돌아갈 수가 없어. 자, 그런데 삼 세대 엑스피어가 나왔습니다. 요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날 탄생을 했으니까 이제 한 달 조금 넘은 코인이에요. 자, 이 삼 세대 엑스피코인의 채굴에 지금 참여하시게 되면 앞으로 돈을 벌까요? 아니면 엄청 벌까요? 아니면 허벌나게 벌까요? 이 내용만 가지고도 이 엑스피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그 어떠한 블록체인도 기술 개발을 못한 이 기술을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도 대박이 됩니다. 근데 무려 세 가지를 이 엑스피코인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기술은 블록이라는 곳에 자, 이미지, 사진, 동영상 이런 문서 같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술을 on-chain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 on-chain 기술을 엑스피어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 이미지, 동영상, 문서 등을 블록에다가 저장하는 기술을 on-chain 기술이라고 해요. 자, 이 채굴이라는 거는, 채굴이라는 거는 이 블록을 만드는 일입니다. 블록을 만드는 일이에요. 블록이 여러 개 만들어져서 모여서 엮이게 되면 블록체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블록을 만드는 사람한테는 보상을 해줘야 돼요. 그 보상을 채굴한 코인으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채굴은 비트 블록을 만드는 거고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더리움 채굴은 이더 블록을 만드는 일을 하는 거고 보상으로 이더리움 코인을 채굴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피 코인 채굴은 엑스피 블록을 만들고 이 블록을 만든 사람한테 엑스피 코인을 채굴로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비트와 이더는 블록의 용량이 작아요. 작아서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 하나 저장이 안 됩니다. 자, 이 블록을 많이 만들어서 여기에 이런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면 대박이에요. 왜? 이 블록체인이 실생활에 쓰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 블록은 용량이 작아요. 그러면 그 블록에는 뭐가 저장이 되어 있느냐? 여러분들이 거래할 수 있는 거래 내역만 장부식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에서 은행으로 거래하는 것보다 위변조가 안 되고 이 블록으로 이용하게 되면 엄청나게 투명하게 거래를 할 수 있어서 이 가상화폐들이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이 이더리움을 개발한 비탈릭이 온라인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아이템을 블록에다가 저장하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해서 엔에프티를 만듭니다. 엔에프티. 엔에프티 들어보셨어요?
네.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그래서 한 삼, 사 년 전에 엄청나게 인기였어요. 그 당시에는 원숭이 캐릭터 하나가 막 이억이 넘어갔습니다. 자, 근데 이 엔에프티는 on-chain 기술이 아닙니다. 자, 이 엔에프티는 중앙에 아이피에프에스라고 하는 분산형 저장 장치를 중앙 서버에다 만들어 놓고 이미지, 동영상, 문서, 이 데이터가 용량이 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저장을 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그 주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유알엘. 유알엘을 가지고 링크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엔에프티 블록에다가 저장을 시켜놓고 이 링크를 클릭을 하면 이미지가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중앙으로 만들다 보니까 아까 중앙 시스템을 얘기한 것처럼 이 링크가 사라지거나 링크가 바뀌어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더 문제는 이 아이피에프에스를 관리하는 회사가 부도가 나버리면 이 안에 있는 데이터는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문제점은 일론 머스크가 기사로 나온 거예요. 이 엔에프티는 블록에 저장하는 on-chain 기술이 아니다라고 기사로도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엑스피어의 블록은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 이미지, 동영상, 문서를 블록에다가 완벽하게 저장하는 on-chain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했더니 이 블록체인 전문가 교수님이 질문을 합니다. 자, 최 이사님, 이 블록에다가 저장을 한 기술이 있다라고 하는데 엔에프티처럼 몰래 링크를 걸었는지 직접 블록에 저장을 했는지 어떻게 확인해 줄 수 있습니까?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두 개 다 저장을 시켜놓고 인터넷을 끊어버리면 돼요. 인터넷을 끊어버리면 엔에프티는 링크로 걸려져 있으니까 링크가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리죠. 링크가 안 열리니까 이 이미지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와요. 자, 저희 엑스피어 블록도 링크로 걸려져 있으면 이미지가 안 나오겠죠. 자, 그런데 인터넷을 끈 상황에서도 이 이미지가 그대로 시현이 되고요. 동영상도 그대로 시현이 되고, 영화도 그대로 시현이 되고, 온라인 게임도 그대로 시현이 됩니다. 블록에다가 완벽하게 분산으로 저장하는 on-chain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기술은 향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와야 여러분들이 블록체인이 실생활에 쓰일 수 있는 기술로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데이터를 블록에다가 저장한다는 의미는 언제든지 이 데이터를 영원히 보관할 수 있고, 언제든지 이 데이터를 끄집어낼 수 있고, 이 블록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는 절대 위변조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나라들이 블록체인 사업을 하는데 첫 번째 정책이 바로 신분증을 블록에 저장하는 디아이디 정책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주민등록증을 분실하면은 그 분실해서 주운 사람이 나쁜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범죄에 이용을 합니다. 대포통장을 만들거나 보이스피싱에 활용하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여권을 블록이라는 곳에 저장을 하게 되면 이 위변조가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향후 나중에는 여권 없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 해시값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신분이 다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권만 이 블록에다가 저장을 할까요? 국가의 중요한 문서, 그렇죠? 병원 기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진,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음원, 모든 것들이 다 블록에 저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기술이 나와야 완벽한 엔에프티가 나오는 거고요. 엔에프티가 나와야 웹 삼 점 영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웹 삼 점 영이 나와야 메타버스 시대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종 체인 간의 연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종 체인 간의 연결이라 그러면 잘 모르고 swap이라고 해야지 알아요. 팬케이크 스왑, 유니스왑 들어보셨어요?
네.
자, 지금까지 제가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엑스피 코인이 너무 좋아서 두 개를 교환을 합니다. 근데 이 두 개를 교환하기 위해선 브릿지라는 장치가 있어야 돼요. 이 브릿지라는 회사는 두 개를 연결해주고 양쪽으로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자, 수수료까지 받는 건 좋은데 양쪽으로 정보가 열리다 보니까 해킹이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 기사를 보시면 어떠한 외국 블록체인 회사가 이더리움 해킹당했다, 이오스 해킹당했다, 다 이 브릿지 회사가 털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희 엑스피어 블록체인은 이종 체인 간의 브릿지 없이 바로 직접 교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엔진을 가지고 있고 mainnet을 가지고 있고 smart contract를 가지고 있는 layer one 코인이에요. 엄마 코인. 그럼 이더리움의 자식들이 있어요, 없어요? 자, 엔진을 변형시킨 이오스도 자식이고요. 솔라나도 자식입니다. 그리고 폴리곤 자식들이 많이 있어요. 엄마와 자식 간에도 이 브릿지로 연결이 됐는데 이 연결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더와 엑스피 코인이 브릿지 없이 연결이 가능하면 이더리움 자식들하고도 연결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자, 이 엑스피 코인은 엔진을 가지고 있고 mainnet을 가지고 있고 smart contract를 갖고 있는 layer one 코인이에요. 엄마 코인이에요. 그러면은 레이어 투 코인들이, 자식들 코인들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자, 이 코인 이름이 무슨 행성 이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 자식들하고도 브릿지 없이 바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이 기술은 블록체인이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쓰일 때 결제로 본인이 갖고 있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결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이고 향후 많은 국가들이 씨비디씨라고 하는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기술입니다. 자, 세 번째 기술.
자, 요거는 엑스피어만 가지고 있는 세계 최초의 기술인데 삼중 multi chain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왜 속도가 느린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 체인이 main chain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main chain 가지고 채굴도 하고 블록도 만들고 전송도 하고 서비스도 하다 보니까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체인을 multi로 만들게 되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됩니다. 자, 이 엑스피 코인이 속도가 빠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나옵니다. 첫 번째, resource chain. Resource chain은 말 그대로 채굴에 관련된 체인이에요. 두 번째, main chain. Main chain은 블록을 만드는 일을 하는 체인입니다. 세 번째, 서비스 체인. 말 그대로 서비스에 관련된 체인입니다. 이 체인을 한 개의 체인 가지고, main chain 가지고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multi로 체인을 나눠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엑스피어 블록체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